아까 이제 운동방 보셨잖아요. 그럼 나머지 저희 집을 이제 어, 보여드리겠습니다. 제가 많이 쓰는 공간이 사실은 이 부엌이에요. 제가 요리하는 거가 좀 취미가 있어가지고 요리 도구나 이런 것도 조금 어, 장비빨이라 그러죠. <laughs> 네, 요런 거 씁니다. 사시미 칼을 이제 이름 새겨가지고 이렇게 회칼을 선물해 주셨어요. 그래가지고
찌르고 나면 구십 도로 날을 돌려준다.
중식도 제 이름까지 새겨져 있는 저랑 딱 어울리지 않습니까? 제가 기회가 되면 보여줄 수 있을 건데. 제가 이제 보통 이제 애들한테 많이 해주는 게 애들이 보통 야채 먹는 걸 별로 안 좋아하잖아요. 어우, 눈물이 갑자기 막 나요. 평소에는 잘하는데 오늘따라 아유, 갑자기 누가 보면 진짜 안 하다가 하는 줄 알겠네.
일로 와, 얘들아.
어쨌든 간에 제일 맛있는 건 사실 사 먹는 게 제일 맛있잖아요, 그죠?
배달의 민족 주문.
자랑할 거 보러 우리 집 오신 거예요?
저희가 생각보다 뭐 사치품 이런 게 없고 이런 거 좋아합니다. 이런 거. 이거 운동할 때 백팔 배 할 때 제가 개수 살 때 쓰는 거거든요. 저는 불교고 저희 와이프는 또 기독교고 그렇습니다.
아멘.
<laughs>
Round one. Fight!
저 금고는 뭐예요?
보통 예?
저기 한 얼마 정도 들었나요?
어, 조금 들어있습니다. 그래서 사실상 열심히 모아가지고 강남을 들어가 보려고 그랬는데, 예, 아마 이번 생에는 힘들 거 <laughs> 힘들지 않을까. 저희가 한의원에서 쓰는 그 약이에요. 이게 소화에도 좋고 간 회복에도 상당히 좋은 약인데, 그래서 저희는 이거를 집에서 항시 놓고 먹어요. 그래서 우리 아, 둘째 아들내미도 요거 요거 이렇게 보면은 되게 잘 먹어요. 오독오독 씹어 먹으면서 고소해갖고.
어디요?
뭐 하세요?
피로 풀려고요. 예. 사실상 제일 좋은 게 제가 약침으로 피로 푸는 게 제일 좋거든요. 그래서 하루 이렇게 마치고 나면 집에 와가지고 이렇게 이제 하루에 환자가 적게는 이제 뭐 오륙십 명에서 많게는 백 명까지 이렇게 오니까 피로할 때 이럴 때 이제 약침 이렇게 맞고 이러면서 이제 몸에 해독도 하고 음식이나 이런 걸로 부족한 부분들은 또 이제 어 부족하거나 아니면 좀 과하게 먹었거나 이랬을 때 조금 컨디션이 안 좋다 싶을 때 이렇게 셀프로 이렇게 약침 놓고 이렇게 생활을 합니다.
안 아프세요? 눈, 눈이?
그냥 뭐 일상이 돼갖고.
와.
효소 있지 않나? 아, 저쪽 방에 효소 있는 거. 집에서 간식이나 이런 거 뭘로 먹이는지 이런 거를 하면 한의원에서 이제 간이나 이런 이제 막 해독 이런 것 쪽으로 해서 효소를 만든 게 있어요. 곡물에다가 한약을 이제 흡수시켜가지고 발효를 해가지고 만든 건데, 요걸 사실상 이제 애들한테 이제 뭐 과자만큼은 아니더라도 먹이는 편이거든요. 그러면 애들도 굉장히 오도오도 씹어 먹고 상당히 잘 먹어요. 서준아! 서준아! 요거 효소! 요거 한번 먹어봐봐. 서준이 잘 먹잖아. 응.
왜? 어디 갈 거야?
왜, 왜, 어디가? 왜, 뱉었어? 평소에 잘 먹거든요. 어, 평소에 잘 먹는데.
그 효소 아니야, 이거야.
어, 어, 알았어, 알았어. 그거는 아빠가 만든 게 아니라 아빠가 사온 거야, 그거는. 이거 예준아, 예준아, 너라도 먹어보자.
이게 더 달고 맛있어.
예준아. 어, 이거. 저희 둘째는 잘 먹어요.
얘는 입맛이라는 게 없어서 그렇지.
왜 예준이가 입맛이란 게 없니?
물 마시고 싶대. 그거 먹었더니 물 마시고 싶대. 물 마시자.
왜 탄산이 안 좋다는 얘기 많이 하잖아요. 저는 애들은 탄산수 많이 먹이거든요. 저도 많이 먹고. 탄산이 안 좋은 게 아니고요. 그 탄산에다 설탕이나 이런 거 넣어가지고 콜라나 사이다 만들어서 먹는 게 안 좋은 거거든요. 그러니까 탄산수 자체는 자연적으로도 존재하는 물이고, 이게 스트레스를 풀어주는 이 흉선에 쌓인 열 풀어주는 것도 있거든요. 그런 것도 있고 독소 배출도 해주고 이런 게 있기 때문에 상당히 좋은 거예요. 보통 보면은 탄산 자체가 안 좋다고 뭐 얘기하는데 그건 절대 아닙니다. 탄산은 건강에 상당히 좋은 물이에요. 아느라고.
아, 카메라 앞에서 안 떠나. 원샷 받고 있어 혼자. 그 이제 아들 둘은 제가 보여드렸고, 그 다음에 제 뭐 모든 거를 항상 응원해주고 지지해주는 제 최고의 자랑입니다. 제 와이프고요. 어, 저희 같이 원래 한의원을 이제 하다가 지금은 저희 평택에서 천사원장님으로 통하는 어, 유영원 원장입니다.
안녕하세요. 이주영 원장 부인 되는 사람입니다. 어, 이주영 원장은 뭐 한의사로서는 열심히 합니다. 남들 살도 잘 빼주고 부모님 좀 기운 나라고 보약도 잘 져주고. 단점이라고는 뭐 별게 별건 없지만 다른 사람 살은 잘 빠주면서 빼주면서 자기 살은 잘 못 빼는 거? <laughs> 아주 가정적인 것처럼 얘기하지만 글쎄요. 더 어, 그렇죠.
좋은 얘기를 하려니까. <laughs> 제가 조금 집니다. 솔직히 최근에 그래서 조금 자존심 상했어요.
아니 지금 지금
최근 저희 한의원 와보셨으니까 알지만 좀, 좀 시설이 조금 좁습니다. 너무. 근데 뭐 이제 이런 얘기를 하면 또 저희 와이프는 또 명장은 도구 탓을 하지 않는다고 얘기를 하는데 사실은 이십 평 대 백육십 평이거든요. <laughs> 뭐 그렇죠.
누나가 잘 볼게.
예. 저는 이제 누나가 많이 벌면 은퇴하려고요. <laughs> 예, 앞으로 그 명쾌한방 그 이주영 한의사의 브이로그 해서 한의사로서의 건강 상식이나 아니면 한방 쪽에서 특히나 이제 여태까지 잘못 알려져 있던 부분들에 대한 것도 알려드릴 수 있는 기회가 있으면 좋겠고, 앞으로는 그렇게 할 거니까요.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, 어, 좋아요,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. 예, 어, 그, 어, 보시느라 <laughs> 고생하셨습니다.